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사오니 그 안에서 행하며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새 힘을 입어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으로 넘쳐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바른 신학을 가지고 바른 신앙과 바른 믿음과 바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미션과 비전과 액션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말씀 앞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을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저희들의 귀를 열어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셨고,
아멘.
아멘.
저희들의 말문을 열어 주신 말씀은 깨닫고 깨달은 말씀은 삶에서 나타나며 삶의 흔적이 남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바라고 원하옵기 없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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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살람 말레꿈.
할렐루야.
너희는 택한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므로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려면 너희를 통해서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 힘과 우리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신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우리를 보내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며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갇힌 자를 자유케 하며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calling을 받았으니 regeneration, born again이 되게 하고 리, repentance, 회개하는 믿음으로서 faith의 믿음을 가지고 justification,
성화.
칭의 과정을 가, 가짐으로써 adoption, 주님의 양자로서 sanctification, 성화 과정을 가지고 perseveration, 견인함으로써 glorification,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고개 내린 사람 고개 들으세요. יישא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בך, יישא אדוני ושמך יבדל אדוני ושמך, יראת אדוני תהא עומדת לעד, משפט אדוני אמר צדק ירדהו. 우리는 정성을 다하는 예배자가 되고 사랑으로 섬기는 봉사자 되고 믿음으로 섬기는 전도자가 되고 열방으로 나가는 선교사가 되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주님께서는 마을과 도시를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료하신 것처럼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을 가진 정체성을 가질 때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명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소명을 가지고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유앙겔리조의 기쁜 소식을 우리가 받았으니 케루소 나가서 외치며 디타스코 가르치고 마세테스의 제자를, 제자를 삼고 말투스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자를 삼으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우리, 그러므로 우리는 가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먼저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Nadie viene al Dios, pero solamente otra vez Jesucristo. Nadie viene al Dios excepto otra vez Jesucristo. Cada persona viene al Dios solamente otra vez Jesucristo. No tenemos otro camino excepto otra vez Jesucristo. Y tienes que creer en Jesucristo, arrepienta pecados. Cree en Señor Jesucristo pe al cielo. Y tú no crees Señor Jesucristo pe al infierno. Y tienes que nacer de nuevo del Espíritu Santo. Tienes que ser del Espíritu Santo siempre. Jesucristo es nuestro Salvador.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구세주입니다.
아멘.
Todos somos pecadores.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아멘.
Debemos ser salvos. 우리 모두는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Hermanos, hermanas, por favor vengan a Jesucristo. 여러분 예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아멘.
Cree en Jesucristo, 예수님 믿으십시오. Por favor no vayas al infierno, no ve al cielo. 지옥에 가지 말고 천국에 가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Jesucristo te ama mucho, Dios te ama mucho, Dios le bendiga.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함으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사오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므로 누구든지 자랑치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는 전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our Lord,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Believe in the Lord Jesus Christ, believe in Jesus Christ, believe in Holy Spirit of God, believe in Trinity of God, believe in Jesus Christ, you will save your entire household. Jesus love you anytime. Come, Holy Spiritual, love one another. Kumbaya, kumbaya, all Lord, kumbaya, Kyrie, Kyrie, eleison. 여러분들은 지금 하돌람 지카론 코람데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lso forgive our debts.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from the evil ones. For thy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이것을 기도하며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I believe God the Father Almighty, make heaven and earth in Jesus Christ, only begotten Son, our Lord, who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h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descended into the hell, the third day ascended into heaven, sitting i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shall come the quick and the death. I believe Holy Spirit, I believe Holy Universal Church, Communion Saint, forgiving your sins, resurrection, body, life, everlasting. I can do everything. I'm a child of God. I'm a victory in Jesus Christ. I'm happy because of Jesus Christ. I'm waiting for Jesus Christ. Wake up Jesus Christ, play Jesus Christ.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Christ. Jesus Christ died for your sins. Jesus Christ crossed for your sins. Jesus Christ paid all your sins.
Repent, repent all your sins. 피 묻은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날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이 마음을 품으라고 했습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본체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고 사람과 같이 나타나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십자가에 복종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안에 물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 주라 시인하고 그분 앞에 무릎 꿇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의 평화로다. 우리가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만민 앞에 예배한 것이며 이방을 비치는 빛이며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백성입니다. 세상으로 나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정체성을 갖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저희는 저희들은 세상의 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고 우리 자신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나서 결실을 맺으니 그의 지혜와 총명이신 재능과 모략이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의 강림하셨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게 되면은 여러분 말씀을 따라 지혜를 얻게 하시고 지식의 말씀을 갖게 하십니다. 예언과 방언과 통변과 또한 능력을 행하며 영분별을 하게 하며 믿음을 갖고 병 고치는 은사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빛된 자녀로서 착하고 의롭고 진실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Rejoice always, pray continually, give thanks circumstance. 이것은 너에게 항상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을 소멸치 마십시오. 예언을 멸시치 마십시오. 범사하여 좋은 것을 취하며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는 삶을 사십시오. 그럴 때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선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며 편백과 거짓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직을 행하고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고 혀로 참소치 아니하며 벗을 해악지 아니하며 이웃을 해방치 아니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서원한 대로 지켜갈 수 있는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에, 지식의 절제, 절제 인내, 인내 경건의 형제의 사랑을 나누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아멘.
디엘 무디는 사람들이 모이면 정치, 경제, 문화, 의식주 얘기는 곧잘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때는 전부 다 벙어리가 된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슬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입만 열면은 Jesus Christ를 외쳐야 된다는 것이죠. Believe in Lord Jesus Christ. Only Jesus Christ Messiah. Only Jesus Christ Lord. Only Jesus Christ Savior. Only Jesus Christ Son of God. Only Jesus Christ King of Kings. Only Jesus Christ Way. Only Jesus Christ Truth. Only Jesus Christ Eternal Life. Jesucristo es el único Mesías. Jesucristo es el único Señor. Jesucristo es el único Salvador. Jesucristo es el único Hijo de Dios. Jesucristo es el único Rey de Reyes. Jesucristo es el único Camino. Jesucristo es el único Verdad. Jesucristo es el único la vida eterna. 이것을 외치지 않고는 우리가 견딜 수 없는 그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얻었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고, 예수님을 믿고 사망의 죄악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겼고, 예수님을 믿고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고 많은 간증거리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저희도 많은 저도 많은 간증거리가 있습니다. 모든 병마에서 고침을 받았고 죽은 곳에서 살려났고 모든 고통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기쁜 소식을 가지고 나갈 수 있을 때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말씀 마치겠습니다.
응, 어, 기도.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지금도 살아 계셔서 역사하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모든 것들과 우리의 생각보다 넘치게 하시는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내 이름으로 여호와라 일컫는 자가 말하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리하면 주님께서는 내 모든 죄악을 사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가누시며 내 소원을 좋은 것으로 만족케 하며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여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의 집에 올라간 같이 다른 박자에도 곤비치 않으며 걸어가도 피곤치 않게 하여 주셨고 너희가 내 말에 주의하고 내 이르는 곳에 내 귀를 기울이며 내 눈에서 떠나지 말고 그것을 내 마음속에 지킬 때 생명의 근원이 이 예수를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때를 얻든 못 얻든 복음을 전하는 저희 입술이 되고 저희 몸이 되고 저희가 주님 앞에 산제사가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